예, 이번 시간에 우리 고정자산 및 감가상각과 관련되는 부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가상각에 대한 부분 우리 교재 373페이지에 있는데요. 감가상각의 개념은 원가 배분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각 사업연도에 비용으로 계상한 경우에 한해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법은 임의상각이고요. 기업회계는 강제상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원가 배분 과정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에 이제 손금이라는 용어를 이제 갑자기 나오는데, 요게 이제 세법적인 내용이 갑자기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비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하여 비용 인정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임의상각제도고 기업회계는 강제상각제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감가상각 대상 자산에 대한 부분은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사업에 사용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사업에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한 자산이 유형, 무형 자산이고요. 금융리스 자산도 감가상각 대상 자산에 포함이 됩니다. 자, 금융리스 자산은 원래 리스는 누구 거죠? 리스 회사 소유입니다. 리스 회사 소유로 되어 있는데, 감가상각은 사용자, 사용법인에서 감가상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법인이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리스 자산이 있을 때에는 관련되는 자산이 금융리스인지 운용리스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감가상각비는 기본적으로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내용연수 범위 내에서, 그죠? 내용연수 범위 내에서 뭡니까? 취득가액을 안분하는 과정이죠. 안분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몇 년 동안 할 거냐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내용연수의 의미가 자산의 사용 가능 기간을 의미합니다. 사용 가능 기간을 의미하는데, 자, 이 부분은 대부분 법인세법에 나오는 내용연수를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연수 기간 내에 감가상각을 완료해야 된다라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원칙적으로 기업회계에 따라서는 강제상각 규정이기 때문에 내용연수 동안 강제로 상각하다 보면 내용연수가 딱 끝나면 감가상각이 완료됩니다. 그런데 세법은 임의상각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내용연수가 내용연수 범위 안에서 감가상각이 반드시 완료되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감가상각 범위액을 계산하기 위해서 상각률을 정하는 기준이 될 뿐이다라는 거. 이게 이제 세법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회계를 처음 공부하셨고 하셨던 분들은 이게 무슨 내용이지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업회계에서는 상각률을 정하기도 하지만 그 기간 안에 반드시 상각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이고요. 법인세법에서는 그 기간 안에 상각을 하면 좋고 기간까지 상각을 하면 좋고 못해도 상관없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연수 구분은 법인세법에 들어가면 기준 내용연수와 내용연수 범위, 신고 내용연수가 나옵니다. 요거는 기업회계 기준에서도 내용연수를 회사에서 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실무적으로 가면 회사에서 정한 내용연수가 법인세법하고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 세무조정이 복잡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법인세법에 나오는 내용연수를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법인세법과 관련되는 내용을 설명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기준 내용연수는 별표 5와 별표 6에서 정한 내용연수입니다. 세법에 요 내용연수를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처리를 해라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연수 범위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기준 내용연수의 25%를 가감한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내용연수가 예를 들어서 40년이다. 건물은 40년 동안 감가상각해라 라고 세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이 내용연수를 무조건 적용해야 되느냐? 자, 어떤 재화나 어떤 자산을 사용하다 보면 굉장히 정비도 잘하고 관리를 잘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오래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비를 하지 않고 무대뽀로 막 쓰게 되면 굉장히 단축되는 경우도 있죠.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기간들이. 자, 그러한 부분들을 특성을 이용해 갖고 세법에서는 25% 범위 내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0년이다 라고 하면 25% 마이너스 된 부분 30년이 되겠죠. 30년. 그 다음에 플러스 되는 부분 25년에서 플러스 25% 플러스 되는 부분. 자, 하게 되면 40년이, 50년이 됩니다. 50년. 그래서 30년에서 50년 사이에서 선택하라라는 겁니다. 요 범위가 내용연수 범위가 되겠고요. 자, 요 30년에서 50년 사이 요 범위 안에서 신고를 해라라는 겁니다. 신고를 하면 신고 내용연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고 내용연수 범위 내에서 국세청에 신고한 연수를 적용해서 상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신고하지 않으면 기준 내용연수로 갑니다. 40년으로 그냥 하겠다라는 겁니다. 요 중간에 있는 게 기준 내용연수, 25% 범위 안에 들어오는 요 부분이 내용연수 범위, 이 중에서 어느 내용연수를 선택할 수 있겠죠. 그게 신고 내용연수가 되겠습니다. 가능하면 단축해서 신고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용연수 관련해서는 시험연구용 자산 내용연수, 무형고정자산 내용연수, 건축물, 업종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연구용 자산은 5년 내지 3년으로 그러니까 범위가 없습니다. 딱 정해져 있고요. 무형고정자산도 5년, 10년, 20년, 50년 종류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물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차량 운반구, 공구, 기구, 비품은 5년입니다. 5년인데 25% 단축한 기간이 4년에서 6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과 구축물은 20년짜리가 있고 40년짜리가 있습니다. 40년짜리는 25% 단축하면 30년에서 25% 늘어나면 50년까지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6번은 업종별 자산의 기준 내용연수 및 뭡니까? 내용연수 범위표라고 나와 있는데, 업종별 자산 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2번, 3번, 5번 이외의 자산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별표 3, 별표 5에 적용을 받는 자산을 제외한 모든 감가상각 자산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5년, 8년, 10년, 12년, 20년에서 업종별로 쭉 나열을 해놨습니다. 업종별로 나열을 해놨기 때문에 세법에서 해당되는 업종을 찾으면 내용연수가 몇 년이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걸 선택해서 신고하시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무신고하면 기준 내용연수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가상각 방법은 건축물과 무형자산은 정액법으로 신고해야 되고 신고하지 않더라도 정액법입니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도 정액법으로 신고하는 게 원칙이고 무신고하더라도 정액법입니다. 자, 건축물 이외의 자산은 정률법과 정액법 중에 선택할 수 있고요. 만약에 신고 방법을 신고하지 않으면 정률법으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개발비는 그러니까 비례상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정액법이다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무신고하고 하게 되면 5년간 균등상각이다라는 겁니다. 균등상각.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우리 감가상각 대상 자산은 건축물, 업무용 승용차, 그 외의 자산들 상각 방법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우리 세무사랑Pro를 통해 갖고 고정자산 등록과 감가상각비 계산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